당신이 믿고 있는 성공 공식은 완전히 틀렸다. 마이너스 나폴레온 힐이 발견한 진짜 진실. 지금까지 속아서 살아온 당신에게 당신은 완전히 잘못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글을 읽는 당신, 혹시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 않나요? 성공하려면 남들보다 더 오래 일해야 해. 쉬는 시간은 성공에서 멀어지는 시간이야. 일단 열심히 하면 언젠가는 성공할 거야. 이 모든 게 거짓말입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믿어왔던 모든 것이 잘못되었어요. 실제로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카페에서 밤샘하고 주말 없이 일하고 나는 열정적이야 라고 착각하며 자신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당신도 그 중 하나였을 수 있어요. 하지만 나폴레온 힐이 500명의 성공한 억만장자들을 25년간 연구한 결과는 당신의 믿음과 정반대였습니다. A mind that is overworked produces nothing worthwhile. 과도하게 혹사당한 마음은 가치 있는 것을 만들어낼 수 없다. 이제 깨달으셨나요? 성공학의 아버지가 말하는 건 더 열심히 하라가 아니라 제대로 쉬어라였던 겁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성공하지 못한 이유? 잘못된 공식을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모르는 성공자들의 진짜 비밀. 당신은 지금 완전히 반대로 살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는 번아웃을 영광으로 포장하는 문화에 빠져 있어요. SNS에는 새벽 5시 운동 인증, 밤 2시 야근 인증이 넘쳐나죠. 모두가 더 힘들게, 더 오래 일하는 것이 성공의 길이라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성공한 사람들은 정반대로 살고 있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숨겨진 비밀. 테슬라와 스페이스X를 운영하는 일론 머스크. 그는 하루 12시간씩 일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절대 포기하지 않는 게 있어요. 매일 6시간 수면과 주말 가족 시간입니다. 그는 수면 부족은 창의성을 죽인다고 공개적으로 말했죠. 빌 게이츠의 생각 주간. 마이크로소프트 창립자 빌 게이츠는 1년에 2번, 일주일씩 완전히 혼자만의 시간을 갖습니다. 핸드폰도 컴퓨터도 미팅도 없이 오직 독서와 사색만 하죠. 이 시간에서 마이크로소프트의 가장 혁신적인 아이디어들이 나왔습니다. 이게 바로 나폴레온 힐이 말한 진정한 휴식의 파워입니다. 힐이 발견한 충격적인 4가지 휴식의 법칙. 1. 휴식은 무위가 아니라 리부팅이다. 잘못된 휴식, 넷플릭스 정주행, 스마트폰 스크롤링, 침대에서 뒹굴기. 진짜 휴식, 마음과 뇌가 재충전되는 의도적 활동. 실제 사례. 스티브 잡스는 애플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들을 산책 중에 내렸습니다. 아이폰 디자인, 애플 스토어 컨셉, 심지어 픽사 인수 결정까지요. 그는 가장 복잡한 문제일수록 걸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당신이 오늘부터 할 수 있는 것. 하루 10분 폰 없이 걷기. 샤워하면서 의식적으로 물소리에 집중하기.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창밖 풍경 5분간 바라보기. 2. 회복은 성공의 숨은 절반이다. 나폴레온 힐은 성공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성공 행동 액션 회복 리커버리. 행동만 있고 회복이 없으면 0점입니다. 수학에서 곱셈이니까요. 실제 사례 넷플릭스 CEO 리드 헤이스팅스는 매년 6주간의 휴가를 의무적으로 갑니다. 그는 CEO가 쉬지 않으면 회사 전체가 망가진다며 휴식을 업무의 일부로 스케줄에 박아놓습니다. 20대든 40대든 직장인이든 사업가든 상관없습니다. 만약 기억이 안 난다면 당신은 지금 성공에서 멀어지고 있는 겁니다. 3. 잠재의식은 휴식 중에 일한다. 힐의 가장 혁명적인 발견이 바로 이겁니다. 브레인스토밍은 뇌가 아니라 휴식 중에 일어난다는 것. 과학적 증명. 구글의 연구에 따르면 직원들의 가장 창의적인 아이디어 중 73%가 산책, 샤워, 운동 중에 떠올랐다고 합니다. 이제 이야기하겠습니다. 린 마누엘 미란다는 뮤지컬 해밀턴의 핵심 아이디어를 휴가 중 해변에서 책을 읽다가 떠올렸습니다. 아르키메데스는 목욕탕에서 부력의 원리를 발견했죠. 당신의 액션 플랜. 해결하고 싶은 문제를 종이에 적는다. 내 잠재의식이 답을 가져다 줄 것이다 라고 선언한다. 완전히 다른 일을 한다. 게임, 운동, 요리 등. 24-48시간 후 답이 떠오르는 것을 경험한다. 4. 정신적 해방이 먼저다. 힐은 말했습니다. 몸을 쉬게 해도 마음이 걱정으로 가득하면 진짜 휴식이 아니다. 현실 체크. 침대에 누워있어도 내일 업무, 돈 걱정, 인간관계 고민으로 머리가 복잡하죠. 이건 휴식이 아니라 거짓 휴식입니다. 실제 사례 아마존 CEO 제프 베조스는 매일 아침 30분간 명상을 합니다. 그는 하루 중 가장 중요한 30분이라고 부르죠. 이 시간이 하루 종일의 결정 품질을 결정한다고 믿습니다. 나폴레온 힐의 3단계 회복 시스템 마이너스 당신 인생이 바뀔 것입니다. 1단계 뇌 과부하 비상정지. 당신의 뇌가 지금 터지기 직전입니다. 일하다가 갑자기 아무 생각이 안 나거나 같은 문제를 계속 돌고 도는 경험 있죠? 그게 바로 뇌 과부하입니다. 힐의 즉시 해결법. 숨쉬기만 제대로 하세요. 4초 들이마시고 4초 참고 6초 내뱉기. 5분만 밖으로 나가세요. 카페든 사무실 복도든 아무 곳이나. 아무것도 보지 마세요. 스마트폰 X, 사람들 X, 그냥 하늘이나 나무만. 언제 하냐고요? 머리가 복잡할 때 즉시. 같은 일을 3번 이상 반복할 때, 1시간 이상 집중이 안 될 때. 결과 5분 후 머리가 맑아지고 다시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2단계 손으로 뭔가 만져라. 당신의 뇌는 손을 움직일 때 창의력이 폭발합니다. 스티브 잡스, 빌 게이츠, 아인슈타인. 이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모두 손으로 뭔가를 만지작거리는 습관이 있었어요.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들. 요리 라면이라도 정성스럽게 끓여보세요. 파 썰고 계란 넣고 정성스럽게. 그림 아무거나 끄적여도 됩니다.
동그라미, 네모, 얼굴 뭐든지. 조립펜을 분해했다가 조립하기, 클립으로 뭔가 만들기. 청소, 책상 정리, 화분 물 주기, 옷 개기. 왜 이게 중요하냐고요? 손을 움직이면 뇌의 다른 영역이 활성화되면서 갑자기 아, 그거였구나 하는 순간이 옵니다. 실제 경험담. 페이스북 창립자 마크 저커버그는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항상 목공 작업을 했습니다. 손으로 나무를 만지작거리다가 아이디어가 떠올랐다고 하죠. 3단계 문제를 뇌에게 맡기고 놔둬라. 이것이 나폴레온 힐의 가장 강력한 비밀 기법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문제를 만나면 어떻게 하나요? 밤새 끙끙 앓으면서 생각하죠. 완전히 잘못된 방법입니다. 힐의 정확한 방법. STEP 1 종이에 문제를 한 문장으로 적어라. 얘 어떻게 하면 월급을 2배로 올릴 수 있을까? 얘 이 프로젝트를 어떻게 성공시킬까? STEP 이렇게 말하라. 소리내서 3번. 내 잠재의식이 완벽한 해답을 48시간 내에 가져다 줄 것이다. STEP 3 그 종이를 서랍에 넣고 완전히 잊어라. 중요한 것은 진짜로 잊는 것입니다. 언제 답이 올까? 생각하지 마세요. STEP 4 전혀 다른 일을 하라. 영화 보기, 친구 만나기, 운동하기, 게임하기. 결과 24-48시간 후 샤워하다가 걷다가 잠들기 전에 갑자기 아 하는 순간이 옵니다. 실제 사례. 구글의 래리 페이지는 검색 알고리즘 아이디어를 꿈에서 얻었고 멘델레예프는 주기율표를 꿈에서 완성했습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하는 법. 지금 당장 5분. 밖으로 나가서 하늘을 보며 깊게 숨쉬기. 오늘 저녁 20분. 손으로 뭔가 만들기, 요리, 그림, 조립, 청소 중 하나. 내일부터 해결하고 싶은 문제 하나를 종이에 써서 서랍에 넣기. 중요한 것 완벽하게 할 필요 없어요. 일단 시작하면 뇌가 알아서 바뀝니다. 당신이 오늘부터 바뀔 세 가지. 1. 죄책감 없는 휴식. 휴식은 게으름이 아니라 투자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휴식에 투자하지 않는 사람은 결국 좌절에 투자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2. 질적 회복의 힘. 넷플릭스 3시간 보는 것보다 산책 30분이 훨씬 강력합니다. 시간이 아니라 질이 중요해요. 3. 잠재의식 활용. 가장 복잡한 문제일수록 의도적으로 내려놓으세요. 답은 당신이 찾는 게 아니라 당신에게 찾아옵니다. 마지막 메시지. 당신의 미래를 위한 선택. 지금 이 순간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길을 계속 무한정 달리며 열심히 하면 된다고 믿기. 결과 번아웃, 창의성 고갈, 평범한 성과. 길 2 나폴레온 힐이 발견한 진짜 성공 공식 따르기. 결과 지속 가능한 성장, 혁신적 아이디어, 진정한 성공. 당신은 어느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500명의 억만장자들이 증명한 이 공식을 당신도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성공하는 사람들은 더 많이 일하는 게 아니라 더 똑똑하게 쉽니다. 이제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10분만 산책을 나가보세요. 당신의 잠재의식이 이미 답을 준비하고 있을지도 모르거든요. 진정한 휴식은 성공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이다.
마이너스 나폴레온 힐. 구독과 좋아요는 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